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감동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가수님을 사랑하는 팬으로서 오늘은 정말 뜻깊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조갑제 대표님께서 황영웅 가수님에 대해 국민 가수가 될 것이라는 예언을 하셨는데 그 이유로 절제력의 힘을 꼽으셨습니다. 가수 나훈아, 조용필 선배님의 뒤를 이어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할 황영웅 가수님의 이야기 정말 기대되지 않으시나요? 조갑제 대표님께서는 황영웅 가수님의 콘서트를 3번이나 보셨고 그 과정에서 가수님의 천재성을 직접 느끼셨다고 합니다. 노래 실력은 이미 대한민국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러나 진정한 천재는 말까지 잘한다는 점, 그리고 황영웅 가수님은 말실수 없이 절제력을 발휘하며 팬들과의 약속을 소중히 지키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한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수님께서는 콘서트를 3시간 동안 진행하면서도 말실수 한 번 없이 팬들과 소통하셨습니다. 이는 강한 절제력 덕분이라고 조갑제 대표님께서도 극찬하셨죠. 이런 절제력은 긴 시간 동안 사랑받는 국민 가수로 자리잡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황영웅 가수님의 노래는 12곡 모두가 큰 사랑을 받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타이틀곡 당신 편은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무려 3일 만에 150만 회를 넘겼다고 하니 그 인기를 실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대로라면 한 달 안에 1000만 회를 넘길 페이스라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조갑제 대표님의 예언이 점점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지금, 황영웅 가수님이 앞으로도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하며 우리 곁에 오래오래 남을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